어, <laughs> 어, 이렇게 오늘, 오늘 뮤지컬 잘 보고 계시죠? 예. 너무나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너무 좋잖아요. 오늘 여러분들 아주 좋은 뮤지컬도 보시고 덤으로 저도 보시고 그래서 어, 저, 저 또한 아주 오늘 행복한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신곡이 하나 나왔는데 노래 제목은 러브 스토리라는 곡이에요. 이 곡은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또 앞으로 이 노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은 머리 새도록 살자 하자 났소. 자네 먼저 간다니 이게 무슨 일이요. 가시리 가시리고 나를 두고 가시리고 같이 살자 같이 가자더니 어찌 둘이 서둘러 가오. 정실정실 기쁘게 살자 하자 났소. 자네 먼저 가지 못하니 밑둘이었소. 가시리 가시리고 나를 두고 가시리고 같이 살자 같이 가자더니 어찌 둘이 서둘러 가오. 칠성나라에 일곱이다니 가까운 테니 데려가지 마오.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좀 들을만 하셨어요? <laughs> 아, 예, 아, 눈이 부셔가지고 무슨 앞을 못 보겠어요. 아, 저도 참 오늘 이 회 공연을 함께 하면서 어, 너무나 행복했던 것 같아요. 좋은 또 어, 공연도 또 함께 대기실에서 볼 수 있고 또 여러분들하고 함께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